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빨강 여우 타워를 한번 해볼게요. 아니, 여우 타워래. 빨강, 그냥 빨강 힐링 타워를 한번 해보려고요. 너무 궁금하다. 빨리 가봐야지. 핑크, 빨강 힐링 타워는 제가 그냥 가볼게요. 자, 제가 14까지 제가 어렸을 때 진짜 두두두를 못해가지고 해봤긴 했죠. 어렸을 때예요. 제가 두두두두라는 말을 못 믿어가지고. 나 진짜 딸피인데? 저는 두두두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21분이에요. 배고파. 이거 상당히 어려운 타워인데 초보자분들한테만 되게 어려운 타워 같아요. 나 딸피야. 나 죽었다. 가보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어차피 다시 가면 돼. 괜찮아. 속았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가면 돼. 야, 이거 너무 쉬운 건데. 이거 똥꼬로 가, 아니, 꽃등으로 가기잖아. 이거 뭔지 알아, 나. 아, 이거 꽃등으로 가는 거. 야, 야, 됐다. 꼬리. 꼬리. 오. 아니, 진짜. 이거 한 7살이 만든 타워 같아, 뭔가. 아니, 안 돼! 아, 내가 이런 쉬운 걸 못하다니. 초보자들한테도 쉬운 거예요. 내가 그런 욕을 못한다는 건 말이 되냐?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그냥 가. 어쩔 수가 없다. 그리고 너무 쉬운데. 나랑 잘 어울리는 색이구먼. 아! 안 하고 싶다. 아!
여기로 지름길이 있을 거야. 순이 라이프 행복해 바다 산게. 왜 떨어지는 거야, 근데? 나 이해가 안 가. 왜 떨어지냐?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짜증나. 거기 지름길 안 되는 곳인데.